그림자를 지금 여기 요렇게 주셨거든요. 네, 근데 요거를 좀 티가 더 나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일단 그림자를 과감하게 좀 넣어볼게요. 일단은 넣어놓고서 그 강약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엄청 막 넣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일단 과감하게 넣는 거거든요, 그냥. 그리고 이게 지금 그림자도 지금은 색깔이 요런데 요것도 바꿀 수 있거든요. 일단은 요런 식으로 넣어놨거든요. 요 상태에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. 지금 요 코트가 흰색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에 비친 이 빛이 이쪽으로도 반사된단 말이에요. 그럼 여기가 이제 약간 밝아지거든요. 여기서 나중에 웹툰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빛을 좀 주고 싶다 하면은 소프트 라이트나 오버레이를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소프트 라이트로 여기 빛이 들어오는 딱 요 부분만 이런 식으로 빛을 줘도 괜찮거든요.